내가 중학생 때 일이야. 그때 학교에서 파주에 있는 영어 마을을 보내준 적이 있었는데 신청하는 사람은 거의 대부분 보내줘서 꽤 많은 아이들이 갔었지. 영어 마을은 정말 사진으로만 봤던 유럽의 마을 같았어. 상점에 있는 외국인들이 인사도 해주고 숙소도 나름 괜찮았지. 그곳에서 외국인 선생님들이랑 요리 수업도 하고 영어 퀴즈쇼도 하면서 일주일 정도 묵었던 걸로 기억해. 그렇게 삼 일째 되던 밤이었어. 숙소는 방에 네 귀퉁이에 하나씩 옷장이 있고 나머지에는 모두 이 층 침대가 있는 구조였어. 나까지 모두 여섯 명이서 한 방을 썼는데 같은 반이긴 했지만 나와 많이 친한 친구들은 아니었지. 그나마 나와 초등학교 동창이었던 A와 조금 친분이 있을 뿐 다른 친구들이랑은 좀 서먹서먹하더라고. 밤 열 시쯤 되자 선생님들이 오셔서 빨리 자라며 방에 불을 끄고 가셨지. 침대 이 층에 누워서 자려고 눈을 감았는데 아래쪽에서 아이들이 웅성거리는 소리가 들렸어. 하긴 선생님의 말을 곱게 들을 우리들이 아니었지. 친구들은 저마다 웃고 떠들며 그렇게 놀고 있었고 그 아이들과 많이 친한 사이가 아니었던 나는 대화에 끼어들기가 좀 그래서 그냥 이야기를 들으며 피식거리고 있었지. 그때 친구 A가 나에게 말을 걸었어.
민우야, 니도 듣고만 있지 말고 같이 얘기 좀 하자.
마침 대화에 끼지 못해서 소외감을 느끼고 있던 나는 알았다고 대답하며 몸을 벌떡 일으켰어. 그런데 방 전체가 너무 조용한 거야. 마치 티비를 갑자기 음소거한 것 같았어. 친구들이 장난을 치는 건지 아니면 내가 잘못 들은 건지 당황한 나는 고개를 갸우뚱하며 다시 자리에 누웠어. 그런데 아이들이 또다시 웅성거리는 소리가 들리는 거야. 그리고
<laughs> 민우야, 미안. 방금 장난친 거였다. 같이 얘기하고 놀자.
그런 A의 목소리에 자리에서 일어났는데 방 안이 또 쥐죽은 듯이 조용한 거야. 마치 처음부터 그랬던 것처럼 말이지. 시계를 보니 시간은 이미 열두 시가 넘어 있었어. 한 이삼십 분 정도 떠들었나 보다 했는데 무려 두 시간이 지나 있었어. 순간 등 뒤가 서늘해졌지.
침대 아래로 내려가서 방 안을 확인해 보니 친구들 모두 곤하게 자고 있었어. 그때까지만 해도 애들이 장난치는 줄 알았는데 다들 깊은 잠에 빠져 있었던 거지. 그러고 보니 방 안이 캄캄해서 내가 잠이 든 건지 아닌지도 모를 텐데 어떻게 알고 나한테 같이 놀자고 한 건가 그런 생각이 들었어. 내가 피식 웃었다고는 해도 자는 척 하느라 소리를 거의 내지 않고 조용히 웃었거든. 또 그동안 친구들이 어떤 이야기를 했는지 하나도 기억이 나지 않는 거야. 그럼 나 빼고 모두 자고 있었고 난 한밤중에 다른 누군가와 이 방에 같이 있었던 거야? 순간 온몸에 소름이 쫙 돋았어. 그때 심한 중이병을 앓고 있던 나는 아버지 서랍에서 있는 잭나이프 하나를 호신용이랍시고 몰래 숨기고 다녔는데 영어 마을에 올 때도 가방 안에 챙겨왔었지. 갑자기 무서워진 나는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패딩을 입었고 가방에서 나이프를 꺼내어 주머니에 넣은 후에 다시 자리에 누웠어. 그런데 자리에 누워서 눈을 감자마자 또다시 웅성거리는 소리가 들렸는데 아까와는 달리 무슨 말을 하는지 전혀 알아들을 수가 없었어. 잠시 후
민우야, 민우야, 우리랑 안 놀 거야? 에이, 벌써 자는갑다.
웅성거리는 소리는 그치지 않았고 난 스르르 눈을 감았어. 얼마나 지났을까? 눈을 감은 상태였지만 난 잠에서 깼어. 근데 내가 오른쪽 주머니에 있는 나이프를 꺼내서 접었다 폈다 이러고 있는 거야. 그 순간에는 정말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았어. 이러고 있으면 위험하다는 생각이 들었지만 내 손은 멈추지 않았지. 나이프를 주머니에 다시 넣어야겠다 그리 생각한 순간 갑자기 내가 칼날이 내 가슴 쪽으로 향하도록 감싼 채 돌아 누워버렸어. 그대로 엎드려 버리면 칼이 찔릴 상황이었지. 하지만 몸이 내 맘대로 움직이지 않았고 계속 발버둥 치는 순간 침대 난간에 오른팔이 걸리면서 칼이 떨어져 버렸지. 그 순간 눈이 확 떠졌어. 처음엔 꿈인 줄 알았는데 내가 엎드린 상태로 오른팔을 난간에 걸치고 있더라고. 설마 하고 아래를 내려다보니 잭나이프가 펼쳐진 채로 바닥에 떨어져 있는 거야. 분명히 눈을 감고 있었는데 마치 유체 이탈이라도 한 것처럼 이 모든 동작들이 내 눈앞에 선명하게 보였던 거지. 난 덜덜 떨며 칼을 접어서 가방 깊숙한 곳에 넣고 뜬 눈으로 날이 밝기만을 기다렸어. 같은 방 친구들에게 물어보니 잠시 이야기를 하다가 금세 잠이 들었다고 하더라고. 그 이후로도 똑같은 일을 겪을까봐 조마조마했는데 다행히 집으로 돌아갈 때까지 아무 일도 없었어.
귀신에 홀린 듯한 그런 오싹한 경험은 그때가 처음이자 마지막이었어. 되돌아보니까 아직도 너무 무섭네.